컴퓨터 따돌림 당하는 세대를 위한 스마트폰 배움터 컴따 선생입니다. 요즘 유튜브가 일상화되면서 영상을 보다가 잠든 경험들 있으시죠? 잠든 후에도 영상이 밤새 재생되면서 스마트폰이 방전되어 난감한 적이 있었을 텐데요. 유튜브에도 취침 타이머 기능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얼마 전 프리미엄 사용자에게만 한정적으로 서비스 됐습니다만 지금은 모든 사용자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취침 타이머 설정 방법과 시청 시간 확인, 시청 중단 시간 알림 서비스 기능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따라해 보시죠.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유튜브를 여시고요. 시청할 영상을 선택합니다. 영상 화면을 터치하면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아래에 메뉴들이 나타나죠? 여기 취침 타이머 기능이 새로 생겼는데요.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여기를 터치합니다. 십 분부터 한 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한데요. 설정한 시간이 경과되면 영상이 멈추게 되는 거죠. 맨 아래 보시면 동영상 끝이라는 메뉴가 보이죠? 아래 시간은 몇 분이 경과되면 영상이 종료된다는 의미인데요. 동영상 끝을 선택해 볼까요? 말 그대로 보던 영상이 끝까지 재생되면 유튜브가 중지된다는 것이죠. 아래 보시면 취침 시간까지 남은 재생 시간이 보이죠? 이렇게 설정된 재생 시간이 경과되면 이런 창이 뜨면서 영상이 중지됩니다. 스마트폰에 설정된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이 경과되면 화면이 완전히 꺼지게 됩니다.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시간 추가 버튼을 눌러 시간을 재설정할 수도 있고요. 닫기 버튼을 누르면 취침 타이머를 다시 해제하고 계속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잘 활용하면 건전한 수면 시간을 유지할 수 있겠죠? 다음은 내가 하루에 보는 유튜브 시청 시간이 얼마 정도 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하단 우측에 내 페이지를 터치합니다.
화면을 위로 올려보시면 시청 시간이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여기 보시면 일일 평균 시청 시간이 나오고요. 지난주 대비 증가율이 보이죠? 아래 보시면 요일별 시청 시간을 그래프로 나타내서 보여주고 있죠? 오늘 시청 시간이 나오고요. 지난 칠 일간 시청 시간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자신의 시청 시간을 보는 것만으로도 시청 시간을 좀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겠죠? 마지막으로 시청 중단 시간 알림 서비스인데요. 아래 보시면 시청 중단 시간 알림이 보이죠? 영상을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장시간 보는 경우들이 있죠? 이럴 때 장시간 시청하는 것을 자제시켜주는 유용한 기능인데요. 시청 중단 시간 알림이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죠. 장시간 시청하는 도중 중간에 휴식을 취해달라고 알려주는 기능인데요. 여기를 켜서 활성화시켜줍니다. 시청 중단 시간 알림을 선택하는 방법은 위 방법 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유튜브 화면 하단 우측에 내 페이지를 터치한 후 우측 상단에 설정 아이콘 터치하고 일반 메뉴로 들어가서 이렇게 시청 중단 시간 알림을 선택해도 됩니다. 아래 휴식 시간 알림 변경 창이 떴죠? 여기 보시면 삼십 분마다 사십오 분마다 한 시간마다 알림을 받을 수 있고요. 맞춤 설정이 보이죠? 여기를 터치해 볼까요? 여기서는 원하는 시간대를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 분으로 설정해 볼까요? 이렇게 이동을 해서 십 분 이렇게 선택하면 되겠죠? 하단 확인 버튼 터치하고요. 영상을 보는 도중 설정해 놓은 시간이 경과되면 휴식 시간이라는 알림창이 뜨면서 화면이 멈추게 됩니다. 아래 나타나는 휴식 시간 알림 변경을 터치하면 시청 중단 시간 알림을 다시 설정할 수 있고요. 우측 상단 X 닫기 버튼을 터치하면 영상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장시간 영상을 시청하는 것을 중지할 수 있도록 알림을 통해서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종의 디지털 디톡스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취침 타이머 설정 방법과 시청 시간 확인 및 시청 중단 알림 서비스 기능까지 알아봤습니다. 평소 유튜브 때문에 자는 시간을 놓치거나 장시간 시청을 자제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주변 지인들께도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컴따 선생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더 빨리 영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질문사항은 댓글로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